얼굴을 많이 비추면 비출수록 이 사람은 시끄러운 일이 많이 생기는 사주팔자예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산 본오동 만신 이경숙입니다.
네, 선생님.
네.
한 일주일 정도 됐나요?
네.
정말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어요.
네.
바로 이제 뭐 만화가로서도 유명하고 또 이제 영화 신과 함께 원작자로도 유명한 주호민 씨께서 본인 아들의 그 담당 교사를 고소하는 사건이 이제 벌어졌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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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면 이 사건으로 인해서 좀 많은 사람들이 지금 주호민 씨에게 이제 비난의 화살을 돌리고 있고 좀 사회적으로도 좀 큰 문제가 됐다고도 생각을 하거든요. 왜 주호민 씨 한창 잘 나가다가 지금 왜 이런 상황이 됐는지 그분 사주를 통해서 좀 알아보고 싶습니다.
네. 네, 네. 이분 사주를 봤을 때 이분은 사람들한테 얼굴을 많이 알려지면 안 돼. 뭐라고 그래야 되나 <laughs> 이런 말씀 드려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스님 팔자야. 사주 자체가.
어,
아마 밑에 이런 분들 집안에 밑에 스님 절에 많이 다니시던가, 어? 아니면 스님이 계실지도 모르고 우리 같은 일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지도 몰라요. 어?
음,
그런 걸로 봤을 때 이분 같은 경우는 이분은 사람하고 많이 엮이면 시끄러워져. 그러니까 내 얼굴을 많이 바깥에다 알리면 시끄러워지는 거야.
음,
굉장히 사교성도 좋으시고 일복이 많아요, 이 사람이. 어? 일복이 많은 사주고 사교성도 좋고 주변에 사람들도 많고 귀인도 잘 따라, 이 사람이. 귀인도 잘 따르는데 자기가 앞장을 쓰잖아요. 자기가 앞장을 쓰게 되면 항상 시끄러워져, 주변이. 자기가 본인이 치고 나가면 안 좋은 상황이 생겨, 이 사람은.
음,
사주팔자를 보니까. 그러니까 뭐랄까 사주팔자 자체는 2인자 사주예요. 2인자 사주. 내가 오너가 될 때보다 어떤 사람의 왼팔 오른팔일 때가 더 이 사람 빛을 발하는 사람이에요. 사주 자체는 그래요. 내가 이렇게 이 사람의 사주를 보면서 이제 점을 봤을 적에는 얼굴을 많이 안 비쳤으면 좋겠어요, 이분은요. 얼굴을 많이 비추면 비출수록 이 사람은 시끄러운 일이 많이 생기는 사주팔자예요.
이분 별명 중에 특이한 별명이 하나 있어요.
네.
이 파괴왕이라는 별명이 있는데요.
네?
파괴왕.
파괴왕? 예.
이게 좀 약간 이제 별명처럼 돼서 이제 이 주호민 씨를 좋아하는 분들은 이제 그런 식으로 부르곤 했었거든요. 이게 사주랑 또 연관이 있을까요?
이 사람? 글쎄요. 지금 말 들으니까 연관이 있긴 있네요. 근데 이 사람을 따르는 사람은 굉장히 많아. 주변에 귀인도 굉장히 많거든요. 어?
음,
굉장히 유쾌하고 재밌는 사람이야. 유쾌하고 재밌는 사람이라서 말을 하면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잘 따라요.
음,
그런데 내가 이 주호민 씨 사주를 봤을 때 제 방송을 볼지는 모르겠지만 이분한테 이제 드릴 말씀은 이 사람은 주변 사람을 이용해야 돼. 내가 치고 올라가지 말고. 내가 치고 올라가면 항상 구설이야.
음,
부딪혀.
사주에서 이 부딪히는 사주가 있어. 그러니까 시끄러워요. 조금 다른 자녀를 키우면서 이제 얼마나 노력도 많이 하시고 그러셨을 거 아니야. 그런 대신에 이제 굉장히 이제 본인 소신껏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금 시끄러워졌으니 이 사람 사주팔자가 있잖아요. 우리 같이 <laughs> 도 닦고 살아야 돼. 네. 도 닦고 살아야지 돼. 그리고 난 치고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 사람은 내가 가만히 있어서 주변에서 나를 이렇게 해주는 쪽으로 가야지. 내가 앞장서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은 항상 시끄러워. 그러니까 너무 이 공중파 방송에서 너무 얼굴 내비칠 때마다 이분이 시끄러울 거예요. 이 사람 얼굴 많이 비추면 안 돼요. 뭐 유튜브 방송은 요즘 다 하는 거니까 그건 어쩔 수 없어도 공중파 방송은 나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으네요.
일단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 건 너무 대중들 앞에 자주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 게 좋다.
네네네. 네네. 이 사람은 계속 시끄러워, 그러면.
알겠습니다.
네네.
선생님, 마지막으로 하나만 여쭤볼게요.
네.
현재 지금 이 주호민 씨에게 걸려있는 논란, 요거는 좀 잠잠해지려면 얼마나 시간이 걸릴 것 같으세요?
네. 조금 있으면 잠잠해져요. 왜냐면 지금 그 서이초 초등학교 그 교사가 지금 그렇게 되는 바람에 아마 사회적으로 지금 이 교사들 인권에 대해서 더 이렇게 일어났잖아요. 아마 시기적으로 그게 이렇게 맞물려서 더 시끄러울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는 이제 어느 정도 한 2달 정도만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항상 그래. 무슨 일이 있을 때 말에서 또 저기가 나오고 실수가 나오고 말에서 또 실수가 나오잖아. 왜냐면은 각자 입장들이 다 틀리기 때문에 지금 뭐 그 교사는 복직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네, 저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분이 후회는 하시는데 사과는 없었대. 깔끔하게 사과하시면 될 것 같고 어떻게 뭐 자식 입장으로 봤을 적에는 속상하지. 속상한데 어쨌든 공인이잖아요. 공인이셨기 때문에 또 피해 학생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점을 헤아리셔서 그냥 깔끔하게 사과하시면 뭐 금방 사그라들 것 같으네요.
네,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이제 이번 시간 <clears throat> 최근 이제 그 특수교사 고소로 이제 논란이 되고 있는 만화가 주호민 씨에 대해서 오늘 선생님께 여쭤봤는데요.
네네. 네.
저희는 또 다음 시간 다른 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